어? 무슨 말이에요? 어, 작별을 고합니다. 보상금이 들어왔습니다. 아, 형 이사가게? 형 나가게? 그래? 형이 이사를 갔다고? 아, 나 형이랑 싸웠지. 까먹었어. 그렇다고 이사를 가냐? 안 보고 살 거야? 아, 우리 형도 사악함이 있네. 성격에. 외톨이. 아, 혼자 있는 거 즐기고 혼밥 좋아하는구나. 공실이야. 집도 팔고 이사 갈까? 뭘 공실을 채우니? 우리 집 가보 들고 이사 가면 되지. 우리 집 가보. 이건 뭐야? 가방에 넣기. 그리고 우리 아들 민식이 집, 통나무 집 이거 챙기고, 그러고 우리 아들 자전거. 음, 자전거 가르쳐주지도 못했어. 가방에 넣고 자전거 챙기고, 그리고 뭐 딴 거는 이거를 임대 말고 주거로 다시 바꿔. 다시 바꾸면 여기 안에 보이잖아. 고슴도치 이거. 이거 갖고 가.
그리고 우리 아들 이거 스카우트 이거 가져가고, 그림, 아들 그림도 좀 뜯어갖고 가야겠다. 이렇게 짐이 많냐? 아니 이거 싸다 보니까 이 짐, 이것도 가져가. 이 그림, 이 그림 싹 다 가져가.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짐이? 다른 건 그닥 가져갈 게 뭐가 있을까? 이거, 이것도 가져가고, 그 다음에 우리 아들 사진 챙겨. 왜? 아니 이사, 이삿짐이 이렇게 많아. 달팽이도, 오징어도, 여기 사진도. 아이고, 누나랑 찍은 거랑 형이랑 찍은 거랑 다 챙겨. 왜 이렇게 많냐? <laughs> 아, 바이로, 바이올린 아들 거. 그리고 인자 없지? 다 챙겼지? 됐다? 다 챙겼다. 가면 돼. 이사. 어디로 갈지 잠깐 보고 오자. 여기는 또 식당 할 거니까, 식당 먹자 골목이니까 이쪽을 주택가로 할까? 여기는 그러면 상점가로 하고, 주택가, 집. 우리 동네가 여긴가? 아니, 우리 동네 여기 아니야. 우리 동네 여긴데, 우리 동네가 좀 어두컴컴하긴 한데 살기 나쁘지 않았어. 전혀 아무 이상 없었어.
겉에서 볼 때가 조금 구려서 그렇지 하나도 나쁘지 않았거든. 괜찮았어. 아, 이거 되게 조그마네, 이거는. <laughs> 되게 작은데 되게 좋아 보이는데? 나름? 음, 둘이 살려면은. 아니야. 제주도 갈 거 아니야. 여기 볼 거 없어. 오두막 방 두 개, 욕실 하나. 여기도 좀 뭔가 되게 어두컴컴하다. 여기로 갈까? 사십에 이십이면은 그렇게 작은 것도 아닌데. 엄청 큰 건 아니지만. 네. 앞에 바닷가도 들어, 여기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. 바다. 모래인가 봐. 모래사장. 여기로 가자.